정말 왜 이러노 이거?
어, 어. 아, 어제 좋은 데 좀 갔다 왔지.
좋은데? 뭐 클럽?
그래. 어제 캔디 몇 개 했는데 완전 기분 좋아졌잖아.
캔디? 뭐 애도 아니고 사탕을 먹노?
아이씨, 네가 해네. 요즘 클럽 가면 뿅 가는 거 그걸 캔디라 부르는 기다.
야, 니 그 불법 아이가? 그러 잡혀간디.
안 잡힌다. 걱정 마라. 닌 얼굴 왜 그러노? 뭔 일 있나?
오늘도 아버지 빚 때문에 아침부터 한바탕 난리쳤다. 어학연수도 가고 싶고 자격증 따려면 학원도 좀 가야 되는데 이놈의 이게 없다. 이게 없어.
돈? 네 알바 안 하나?
편의점 알바 해봐야 하나 용돈 쓰면 남는 게 없지. 니는
난 돈 좀 되면 알바하지.
돈 되는 알바?
그래.
뭔데? 야, 친구 좋다는 게 뭐고? 나도 좀 알려줘.
아이, 그래. 대신 니 말해야 된디.
당연하지.
그 드라퍼라고 좋은 알바 있다.
뭔가 어마어마한 사건일 것 같습니다.
응? 국제택배? 아, 수철이가 받아주기만 하면 돈 벌 수 있다 했던 그건가 보네.
택배만 받아줘도 돈이 된다고요?
어, 수철아, 네가 말한 택배 어떠라? 내일 내가 학교에 갖고 갈게.
아, 그래. 내가 내일 바로 입금해줄게.
야, 택배만 받으면 된다던 진짜 쏠쏠하네.
그래, 내가 허튼 소리 하는 거 봤나?
그래, 네 덕분에 얼결에 제발 어학연수 한번 가보자.
그래, 내 말 믿어라. 아, 그리고 SNS에 알바할 거 많다.
아, 그래?
그 드라퍼라고 쳐봐라. 알바할 거 많을 끼다.
어, 그래, 알았다. 내일 보자.
드라퍼요?
어, 그래, 내일 보재.
드리퍼. 와, 이게 뭐고? 식비에 숙소비까지 준 알바라고? 아, 연수 좀 길게 가려면 돈 더 필요하긴 한데. 한번 알아볼까? 일은 간단했습니다. 알려주는 지역으로 가서 물건을 받아 정해주는 장소로 전달만 해주면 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어학연수를 갈 생각에 부풀었던 저는 그렇게 어둠의 그림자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택배 전달 알바, 뭔가 좀 꺼림칙한데요.
실외기 앞에 두기만 하면 된다고? 하, 이건 배달 장소 진짜 신기하네. 알바나 해서 내 살 길 내가 찾아야지.
뭐가 들었을까요?
어떻게 같은 일 하는 것 같은데 혹시 한 대 필래요?
아, 끊었습니다. 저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건 냄새 안 나는 건데.
아, 네.
세상 사는 거 힘들 때 이것만은 위로가 없지. 한 대 피고 쉬엄쉬엄 해요. 나는 먼저 갑니다.
전자담배? 그래. 딱 한 대만 피우고 끊자.
박동수 씨, 박동수 씨, 정신이 드십니까?
아, 여기 어디예요?
길에 쓰러져 계신 걸 행인분이 발견하고 신고하셨습니다. 여기는 병원이고요. 검사를 했더니 마약을 하셨네요.
마약이요?
네, 간이검사 결과 양성이 나왔고 모발 채취해서 국과수로 보낼 겁니다.
아니 잠시만요, 형사님. 저 마약 그런 거 절대 안 했습니다.
쓰러진 현장에 마약이 된 담배가 같이 있었습니다.
아, 담배. 아, 그 지나가던 분이 한 대 피라고 준 겁니다.
전자담배를 피우라고 줬다. 그 말을 어떻게 믿죠?
아, 진짜입니다. 거기 뭐 CCTV 뭐 그런 거 없습니까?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마약한 건 사실이니까 꼭 경찰서로 나와서 조사 받으세요.
아, 마약이라니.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어학연수 비용을 마련하려고 시작한 아르바이트가 이 마약과 연관이 돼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예.
아, 근데 박동수 씨도 약간 의심을 했던 정황이 좀 보이기도 합니다.
음.
그런 거 보면 또 약간 미필적 고의라는 의심도 가거든요. 빠른 사건 해결을 위해서 사건 정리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박동수 씨는 친구 임수철 씨의 소개로 국제택배를 받아 전달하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친구 임수철 씨가 소개한 일은 마약과 관련된 일이었는데요. 이 사실을 모른 채 일이 쉽고 간단하다는 이유만으로 박동수 씨는 계속 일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국제택배 전달을 위해 한적한 주택가를 찾았는데요.
이곳에서 또 다른 전달책인 김태진 씨를 만납니다. 김태진 씨는 같은 처지인 것 같다며 액상 전자담배를 권했는데요. 이걸 피고 그대로 쓰러진 박동수 씨, 병원에 실려갔고 이후 경찰 조사를 통해 마약을 흡입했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마약 흡입 혐의로 경찰 조사 통보까지 받았는데요. 박동수 씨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나라가 한때는 정말 마약 청정국으로 불렸는데 요즘 이 마약 관련 범죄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박보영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이게 좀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예.
올해 4월경에 서울 강남구 대치동 학원가에서 보이스피싱 일당이 청소년들에게 마약 음료를 건넨 사실이 발생해서 사회에 큰 충격을 빠뜨렸었는데요. 최근에는 군대 내에서도 대마초를 반입한 병사들이 적발되어서 더 이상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군대에서도.
와, 그 엄격한 통제를 한다는 군대까지 마약이 침투를 했다는 게 이거 와 정말 걱정입니다.
예. 네, 그리고 요즘에는 마약과 관련된 청소년 범죄가 또 증가해서 큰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마약류의 비대면 유통과 다크웹 등 소셜미디어의 확산으로 불법 마약에 대한 접근이 쉬워졌다는 게 가장 큰 요인으로 꼽히고 있고요. 사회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유명인들의 마약 범죄 소식이 자주 언론을 통해 노출되는 등의 복합적인 요인들이 섞여서 청소년들의 마약에 대한 감성적인 욕구를 자극하는 것이 주된 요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자, 사실 뭐 마약이라고 하면 저희가 영화에서 보거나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그리고 어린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난다고 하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네. 부산도 어떨지 궁금하거든요. 우리 부산도 역시 마약이 조금 많이 늘었나요?
네, 안타깝게도 굉장히 많이 늘은 게 사실입니다.
아, 그래요?
네, 부산은 국내 컨테이너 화물의 76.6%를 처리하는 항만 기능에 김해국제공항, 철도를 갖춘 물류도시로 사실상 마약이 국내로 반입 유통되는 통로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항은 일본과 브라질, 멕시코, 콜롬비아 등지를 오가는 마약 경유지로 악용되는 사례가 많고요. 2021년 11월에 부산 신항에서 일본을 거쳐온 코카인 400kg이 적발되기도 했는데 적발된 마약 밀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이며 시중에 풀렸다면 4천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분량이었습니다.
4천만 명분요.
야.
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이면 80%가 다 이 마약을 흡입할 수 와, 이게 어마어마하네요.
아유, 자, 그리고 지금 드라마에서 보면요. 친구 임수철 씨가 클럽에서 캔디 몇 개를 먹었다라고 하는데 캔디 이게 마약계 은어 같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마약류에 대한 단속이 심하기 때문에 마약류 유통 및 사용 시에 많은 은어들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몇 년 전 유명 연예인들이 연루된 버닝썬 사건 당시에도 단톡방 대화 내용이 공개되면서 마약류 수사도 진행되었는데요. 그때 여자친구와 캔디를 먹었다, 오늘 고기를 먹을래 라는 대화에서 캔디는 엑스터시를, 고기는 대마초를 지칭하는 은어였습니다.
네.
그리고 얼음, 작대기, 아이스는 필로폰을, 우유 주사는 프로포폴을 의미합니다.
예.
이야.
아유, 요즘 뭐 캔디 먹을래? 고기 먹을래? 말도 못할 것 같아요.
회식으로 고기는 안 되겠습니다.
<laughs> 소고기 이렇게 표현을 하거나.
네.
예. 자, 심각한 마약인데 뭐 이렇게 캔디, 고기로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참 놀라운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클럽에서 마약을 하다 적발이 되면 어떤 처벌을 받나요?
네, 마약류는 크게 양귀비나 아편, 코카잎 같은 마약과 향정신성 의약품, 예를 들어 프로포폴, 졸피뎀, 필로폰 등을 포함하고요. 대마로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처벌 수위 역시 마약류의 종류와 관련 행위에 따라서 상세히 구분되는데요. 예를 들어 대마초나 향정신성 의약품 라목에 해당하는 프로포폴, 졸피뎀 같은 수면제, 펜터민 같은 식욕 억제제를 단순 투약하거나 소지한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필로폰, 엑스터시, 케타민 등을 투약하거나 소지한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약에 해당하는 양귀비, 아편, 헤로인 등과 향정 감옥에 해당하는 고메어, LSD 등을 투약하거나 소지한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형, 상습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3년 이상의 징역형으로 가중처벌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한 호기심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접하게 되면 이런 처벌을 받는 겁니까?
네, 당연히 처벌됩니다. 초범이라도 투약 또는 흡입한 약물의 양이 어느 정도이고 종류가 무엇인지, 그 목적은 무엇이고 또 어떤 용도였는지, 마약류를 접촉하게 된 경로 등을 고려해서 처벌 수위가 정해지게 됩니다. 특히 지난 6월 14일 마약범죄특별수사본부는 처음으로 적발된 투약사범도 기소유예 등의 처분을 하는 대신에 재판에 넘기고 있고요. 특히 상습성 반복 투여범이라도 혐의를 부인하는 경우나 마약 유통 경로에 관해 묵비하거나 증거인멸을 저질렀을 때는 적극적으로 구속수사를 하기로 방침을 결정했습니다.
네.
또 재범 이상인 경우에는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요. 기소유예 후에 재범 시에는 종전 기소유예된 사건까지 함께 기소하기로 했습니다.
자, 다시 드라마 속의 상황을 계속 짚어보겠습니다. 친구를 잘못 만난 박동수 씨가 의도치 않게 범죄에 휘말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자, 그래도 처벌은 이게 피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박동수 씨는 두 가지 범죄 혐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첫째, 국제택배를 수신해서 전달하는 아르바이트가 마약 운반책에 해당하는지, 둘째, 김태진 씨가 건네준 액상 담배에 마약 성분이 들어있는지 모르고 흡연한 행위가 마약류 투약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예.
근데 첫 번째 혐의인 그 마약 운반책 아르바이트, 이런 경우에는 박동수 씨가 약간은 좀 의심을 하는 정황이 보이거든요. 미필적 고의가 의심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보이는데요. 먼저 국제택배 수신 배달 아르바이트는 흔히 던지기, 이제 마약을 특정 장소에 놓고 사라지는 비대면 거래, 일명 dropper라고 하는 마약 거래 수법인데요. 고액 알바를 미끼로 마약 공급책들이 많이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제가 조사를 좀 더 해본 결과 동수 씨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일이 아닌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고요. 심지어 SNS에 dropper를 검색해본 정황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마약 운반에 대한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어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짚어볼 부분이 마지막에 전자담배를 받아서 피웠는데 이게 마약이었습니다. 정말 사고로 마약을 하게 된 건데 이런 경우에도 처벌을 받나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이 보이는데요.
예.
최근에 니코틴액을 기기장치에 넣어 피우는 액상전자담배가 최근 마약의 신종수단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
액상전자담배는 청소년 사이에서 vaping으로 통하며 사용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세련된 디자인과 색상을 갖춘 기기장치와 맛과 향이 다양해진 액상이 청소년을 유혹하기 십상입니다. 이 기기장치에 니코틴액과 액상대마 혹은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펜타닐을 섞어서 담배라고 속여 흡입하게 하는 일이 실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동수 씨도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입니다. 다만 동수 씨는 마약 성분이 포함된 담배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시 정황을 잘 설명한다면 혐의를 벗어날 가능성이 없지는 않지만 이미 벌어진 마약 운반책으로서의 처벌이 만약에 된다면 이 부분 역시 혐의를 벗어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네. 네. 자, 사실 박동수 씨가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마약 범죄에 가담한 부분이 있고 자신도 피해를 봤잖아요. 자, 이런 부분도 혹시 재판 과정에서 양형을 받을 수 있는 좀 그런 부분 되지 않을까요?
네, 제가 10년 이상 이제 변호사를 하면서 수많은 마약 범죄 사건을 다뤄보았는데요.
예.
마약 범죄의 경우 소변이나 모발 검사 등으로 투약 사실은 굉장히 쉽게 인정되기 때문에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혐의를 부인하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수사에 적극 협조하면서 공급책 등을 밝히는 것이 양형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마약 범죄는 성매매와 같이 행위자 외에는 피해자가 없는 범죄로 자수하지 않는다면 범행 발각이 매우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도 단순 투약 및 소지자를 검거하는 것으로 그냥 끝내지 않고요. 그 공급책, 즉 상선을 잡기 위해서 투약자들을 정보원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동수 씨도 고액 아르바이트를 소개한 임수철 등을 수사기관에 적극 제보한다면 공적을 인정받아 양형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액상 담배를 통해서 마약을 하게 된 부분을 보면 박동수 씨도 이제 피해자인 셈인데 이게 혹시 이후에 회복 관련된 뭐 치료라든지 아니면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법적인 제도 같은 건 없습니까?
네, 그런 제도를 굉장히 많이 마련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마약 사범의 효과적인 치료, 재활을 위해 법무부는 올해 6월 26일 교정시설에 수용 중인 마약 사범에 대한 치료, 재활 정책을 효과적이고 전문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마약사범 재활팀을 구성했습니다. 재활팀은 치료, 재활 프로그램 개선, 전문 인력 양성, 관계부처 협력 강화 등을 추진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특히 마약 범죄로 수용되었다가 석방된 사람들이 다시 마약에 손대는 것을 교정시설에서 치료, 재활로 차단하는 것은 개인을 넘어 궁극적으로 사회를 보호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는 사건이 터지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제2, 제3의 이 박동수 씨가 나오지 않도록 처벌을 좀 강력하게 할 필요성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럼요.
네, 저도 동감합니다.
최근 검찰은 청소년에 대한 마약 공급, 청소년을 이용한 마약 유통, 무고한 청소년을 마약에 중독시키는 범죄에 대해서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법정 최고형인 사형까지 가중처벌하겠다는 등 엄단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 증상을 일으키는 마약 범죄의 특성상 재범 확률이 높은데 재범에 따른 2, 3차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중독에 대한 노출 방어와 회복 및 치료를 접목한 형사처벌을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회 구성원 모두가 마약의 위험성을 충분히 경각심을 가지고요. 마약의 오남용이 목숨을 위협할 정도로 위험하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합니다.
네, 아우, 정말 심각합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은어를 사용해 가면서 마약을 손쉽게 구하고요. 또 흡입하는 일들이 잦아진다면 그 미국의 필라델피아인가요?
네.
거기처럼 좀비 도시로 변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아, 진짜 우리나라가 그렇게 된다는 게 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네, 아우.
정말 청소년 여러분, 자라날 때 호기심을 가져야 될 곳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만은 호기심을 절대로 가지지 말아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마약 아니겠습니까? 의사의 처방 없이는 그 어떤 약도 호기심을 갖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마약은 절대 하지 않기로 약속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박동수 씨를 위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수 씨는 수철 씨의 소개로 고액 알바인 국제택배 배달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관여한 행동에 비해 고액의 알바비를 수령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도 멈추지 않고 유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수차례 관여했기 때문에 마약 운반책으로서의 형사처벌이 예상됩니다. 물론 실제 택배 안에 마약이 있었는지 확인한 사실이 없고 실제 마약의 존재에 대해 인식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수사기관에 적극 소명하고 가담 경위에 대해 상세히 진술하면서 상선으로 볼 수 있는 수철 씨와 수철 씨 윗선을 알아내서 수사 과정에서 공적을 세운다면 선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리고 태진 씨로부터 건네받은 액상 담배에 마약 성분이 포함되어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종전에 마약류를 손댄 적이 없고 일회 흡연으로 정신을 잃고 쓰러진 점, 태진 씨와 나눈 대화 및 인상착의 등을 구체적으로 진술하는 등으로 수사에 협조한다면 역시 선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와 잘 상의하셔서 이번 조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시길 바랍니다.